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E클래스 E250 신형 모델이 입고됐습니다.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순정 around view예요. 지금은 before를 남겨드리는 거고요. 이전에 한번 방문해 주셨었는데 통풍 시트랑 부메스터 tweeter, mid-range 스피커 커버 이렇게 교체해 주셨거든요. 확실히 옵션이 있으니까 훨씬 낫기는 하네요. 일단은 뭐 around view에 오늘은 좀 집중을 하고 before를 남겨드릴게요. 네, around view는 지금 장착되어 있지 않은 상태고요. 가운데 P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되죠. 그러면은 이렇게 내리면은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센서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는데, around view가 추가되면 메뉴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카메라가 추가되는 위치는 양쪽 사이드 미러 하단 전면 그릴인데요. 그릴이 좀 중요합니다. 일반 아방가르드 순정 그릴에서는 카메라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세로 그릴이나 다이아 그릴로 교체해 줘야 돼요. 일단은 뭐 before 모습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릴은 저희가 장착해 드린 건 아니고 이전에 뭐 따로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상단에 이제 카메라 거치대가 있어야 되는데 다행히 있는 모델로 장착해 주셨네요. 말씀드린 카메라 거치대라는 게 이런 거예요. 이런 게 이제 여기 구멍이 쏙 뚫려 가지고 카메라가 안쪽에서 들어가서 이게 렌즈가 이렇게 톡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. 지금 이렇게 마감이 돼 있는데 저 플라스틱은 이제 떼어내고, 네, 카메라를 넣어 드릴 거예요. 다이아몬드 그릴, 세로 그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은 세로 그릴이 장착된 사례죠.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세로 그릴로 장착. 사이드 미러에 장착되는 카메라는 여기 하단에 장착이 되는데 지금은 카메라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죠. 그래서 이 하단 커버를 통째로 교체를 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순정으로 카메라 거치대가 있는 커버를 교체하게 됩니다. 뭐 나중에 이 정도 스크래치가 생기신 분들에게 뭐 그때 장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이드 미러 요거 거치대, 카메라 거치대 없는 것도 파손되면 굉장히 비싸거든요. 뭐 겸사겸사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죠. 작업은 카메라 보정까지 들어가야 돼서 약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러면은 장착을 하고 쭉 이어서 붙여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모든 장착과 코딩이 완료됐습니다. 일단 사이드 미러 하단에 저기 카메라 추가된 거 보이시죠? 요거 before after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남겨드렸고요. 전면 그릴에도 카메라가 추가됐는데, 뭐 아까 카메라 위치 보여드렸으니까 뭐 요거랑 뭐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일단 뭐 실내 들어가서 작동 한번 해볼게요.
네, 일단 바로 실행해 볼게요. 센터에 P 카메라 버튼 누르면은 실행이 되죠. 우측에 굉장히 많은 메뉴 추가된 거 보이시죠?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몇 개지? 한 5개 정도 추가됐죠. 이런 거는 이제 뭐 터치로도 당연히 작동이 되고, 센터 콘솔 여기 패드로도 작동이 돼요. 이렇게 전방 시야, 좌우 시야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지원이 됩니다. 좀 손이 조금 안 닿기는 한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터치로도 작동이 돼요. 요거는 이제 벤츠 순정 부품으로 장착된 거고요. 그 대신 깔끔하죠. 이게 후방 카메라도 이제 기존에 있던 거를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. 요 후방 카메라는. 그래가지고 뭐 교체되진 않고 3개의 카메라만 추가되는데, 요즘 뭐 싸지로 하는 분도 계시죠. 근데 이 순정 후방 카메라가 호환이 되는 게 아니라 카메라 하나 더 붙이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뒤가 좀 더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. 네, 순정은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 쏙 들어가 버리는 게 장점이니까 뭐 그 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네, 일단 뭐 이렇게 R기어를 한번 넣어 보면은 후방 카메라 모습이 뜨죠. 그리고 D기어를 넣으면은 네, 전방 카메라 모습이 뜹니다. 요게 조금 이전과는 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뭐 후방 카메라는 뭐 이전에도 떴지만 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뭐 어디 주차해 놨는데 앞에 뭐 다른 사람이 뭐를 잠깐 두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네, 근데 뭐 운전하다 보면은 못 보고 그냥 출발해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거 있으면은 뭐 볼 수 있으니까 좋죠. 네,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뭐 쓸데없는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작업 시간은 약 6시간 정도 걸렸는데요. 요거는 이제 뭐 더 이상 뭐 따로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연락 주세요. 그러면 끝!